안녕하세요. 감성하우스 이재훈 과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신현 삼리에 위치해 있는 푀르센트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차분이 오픈을 했을 때 정말 일주일 만에 완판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현장이었어요. 어, 신현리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분당과 접근성이 굉장히 편리하고, 이 그리고 이 앞쪽으로 버스 정류장도 도보거리로 한 이 분 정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했습니다. 편의점도 물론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어, 생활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삼리 쪽 골목으로 좀 올라왔다 보니까 어, 조금 언덕을 많이 올라오는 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실평수도 약 삼십 평으로 굉장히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무엇보다 지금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좀 이쁜 집 찾으시는 분들, 어, 신혼집으로 만약에 이 집을 살게 되면은 정말 로맨틱한 그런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 내부가 너무 이쁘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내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어, 이 집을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내부 설명 한번 제가 자세히 해드릴게요. 페르센트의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우측으로 신발장이 네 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빌라는 세 칸 신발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푀르센트 현장 같은 경우에는 네 칸 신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삼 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측으로 거실이고 좌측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어요. 실평수가 넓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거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아늑해 보이는 집입니다. 메인등 없이 엘이디 매립등을 통해서만 조도를 맞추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톤의 간접등 또는 뭐 은은한 조명으로 분위기를 살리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아트월에도 특별한 지금 장식이 없습니다. 오히려 심플하고 깔끔하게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트월도 요즘에는 이렇게 별다른 꾸밈 없이 깔끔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큰 소파 배치를 하셔도 널찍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 대형 티비 설치하셔가지고 가족과의 시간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저 멀리는 지금 주방과 주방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보이네요. 에어컨은 지금 거실 위쪽 천장에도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 쪽은 지금 엘지 지니샤시로 마감이 되었고요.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으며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식탁 배치 공간도 뭔가 자리를 정해놓은, 정해놓은 듯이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배치 공간인데요. 수납 공간이 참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 상판을 굉장히 와이드한 상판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도 지금 수납 공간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도 큰 수납장 이렇게 설치가 되었고요. 아래쪽까지 모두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십일자 구조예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안쪽으로 냉장고 한 대와 반대편으로 김치냉장고를 빌트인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 공간은 모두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인덕션과 큐브형 후드, 그리고 넓은 와이드 싱크볼이 설치가 되었고요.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를 하시거나 설거지를 하시면서도 거실에 있는 가족 구성원들과 소통을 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요즘 이렇게 대면형으로 나와 있는 주방이 더욱 인기가 많습니다. 정말 최신 트렌드를 모두 모아놓은 듯한 주방이에요. 이렇게 밥솥 자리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모델하우스처럼 커피 머신이나 아니면은 뭐 간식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참 좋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충분한 면적으로 꾸며져 있고, 이쪽에 수납장과 환기창도 지금 크게 나 있는 모습이에요.
바로 옆쪽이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일 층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할 만한 수준의 기본 구성이 튼튼한 메인 욕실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도 그레이톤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호불호 없이 좋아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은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안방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벽을 통해서 안방 욕실과 그리고 침실이 보이는 구조인데요. 분위기가 너무 아늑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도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창 바깥쪽으로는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이렇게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공사가 끝나게 되면 또 이쁜 단지가 들어오니까요. 그런 걱정은 좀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푀르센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벽지도 친환경 벽지로 전부 사용이 되었습니다. 본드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새집증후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겠어요. 이쪽으로는 안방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과 동일한 크기, 동일한 구조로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손잡이에도 많은 신경을 썼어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이 있네요. 작은 방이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침대에 배치하셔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모델하우스는 지금 드레스룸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요즘 아무래도 자녀분을 한 분만 계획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쓰리룸인 경우에 이제 이런 작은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시스템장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분양 받으신다면은 이제 요거를 추가적인 금액을 통해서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